인천소방본부가 시민들의 안전한 설 명절을 지키기 위해 십일부터 십오일까지 화재 특별 경계근무를 실시합니다. 또 연휴 기간 운영하는 의료기관과 약국 안내와 함께 응급처치 방법, 질병 상담도 받을 수 있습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설 연휴 기간 인천에서 발생한 화재는 모두 열 건. 이로 인해 한 명의 인명피해와 사백여만 원의 재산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같은 기간 구조대는 백팔십이 건의 긴급 출동을 했고 쉰네 명의 생명을 구조했습니다. 또 이천이백일 건의 구급 출동을 통해 천사백사십일 명의 응급 환자를 이송했습니다. 인천소방본부가 올해 설 명절 기간에도 다양한 안전사고에 대비해 신속한 초기 대응에 총력을 기울일 방침입니다. 인천소방본부는 이월 십일부터 십오일까지를 특별 경계근무 기간으로 정했습니다. 이 기간 터미널과 고속도로 등 열네 곳의 소방력을 근접 배치해 긴급 대응 태세를 확립합니다. 화재 취약 대상엔 소방 순찰을 강화하고 유관기관과 협조 체계를 구축할 방침입니다.
기간 중에는 관내 화재 취약 대상 건물에 대해서 순찰 활동을 강화하고 유동인구가 많은 터미널이나 역 등의 소방차를 근접 배치해서 사고 시 신속하게 출동할 수 있도록 대비할 계획입니다.
또 의료기관과 약국에 대한 안내 업무는 물론 응급 환자에 대한 응급처치 지도와 질병 상담도 강화합니다.
일일구로 전화하시면 연휴 기간 동안 문을 여는 병원이나 약국을 안내받으실 수 있고 응급처치나 간단한 질병 상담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한편 인천시는 설 연휴 기간 응급의료 체계를 구축한다고 밝혔습니다. 가천대 길병원을 비롯해 열여덟 개 응급의료기관은 연휴 기간에도 스물네 시간 비상진료를 합니다. 또 지역 병의원과 공공심야약국, 휴일지킴이 약국이 지정 일자에 문을 엽니다. 해당 사항은 응급의료정보센터 홈페이지와 일이구 보건복지콜센터, 일이공 미추홀 콜센터에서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